할렐루야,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사도행전 14장 시간입니다. 네, 그저께 어제 비가 상당히 많이 내렸습니다. 어때, 비 피해는 없으신지요? 야, 정말 <laughs> 노아의 방주가 필요한 시대가 아닌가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제 물로 심판하지 않으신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3일간 비가 많이 내렸기 때문에 정말 우리의 정말 영혼의 안식처, 영원의 안식처가 어딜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인간이 많은 것을 이룬 것 같습니다. 막 초고층 아파트가 있고요. 정말 막 날라다니고 막 그런데 이렇게 자연재해가 올 때 정말로 무기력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인간이 아무리 잘난 척 한들 하나님께서 한번 정말로 <laughs> 하품 한번 하시면 끝장나는 게 저희 인간의 삶입니다. 네, 그리고 잘났든 못났든, 네, 길어봤자 120살 살 수 있는 인간의 삶 중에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지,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실 수 있을지, 피할 수 있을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4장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유대로부터 내려와 형제들 가르치되 너희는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니. 바울 및 바나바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며 형제들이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 명한 것이 마땅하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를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으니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으로부터 너희가 복음의 말씀 들어 믿게 하시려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 성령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네, 지금 사도행전 14장 1절부터 9절까지 읽어봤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일들이 벌어졌는데 가장 큰 일이 모세의 법대로, 중요한 게 모세의 법대로, 그냥 할례가 아니고 모세의 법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왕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잘못 믿게 되면 사람을 신성시하게 하게 된다면 이 당시 유대교에서 모세는 거의 선지자급이 아닙니다. 신급입니다. 모세의 말은 그냥 신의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는다. 그러니까 바울 및 바나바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났다. 다툼과 변론이 일어났다는 무슨 뜻입니까? 할례를 받아야 된다, 말아야 된다로 또 싸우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서 또 교회에 이제 왔더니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들도 그러면 할례를 행하고 모세 율법을 지키라고 명한 것이 마땅하다 해서 또 의논하러 모여서 또 많은 변론이 일어났습니다. 이번에는 요 이제 다툼과 변론이 아까는 일어났고 여기서는 조금 수준이 더 높으신 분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만 일어났냐면 변론만 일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드디어 이 당시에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고 있는 베드로께서 일어나신 거죠. 일어나셔서 말씀하셨어요.
차별하지 아니하셨다 하나님께서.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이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할 멍에를 제자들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 믿노라 아니라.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근데 당연히 가만히 있겠죠. <laughs> 베드로한테 누가 감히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누가 감히 베드로에게 나 그저 아닌데요, 잘못된 것 같은데 이런 말을 할 수가 없겠죠. 바나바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 말미암아 이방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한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치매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취할 백성을 취하시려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라. 네, 지금 그래서 야고보가 지금 대답하고 있는데 야고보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선지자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너희 자꾸 할례 강조했지, 자꾸 율법 강조했지. 그런데 지금 일어나고 있는 바울과 여타의 일들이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신 말씀, 너희가 그렇게 좋아하는 말씀과 일치하고 있다. 이후에 내가 돌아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라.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을 일컫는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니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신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므로 내 의견에는 이방인 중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 괴롭게 하지 말고 너희들이 지금 괴롭게 하고 있는 거다. 그들에게 할례랑 많은 것들을 강요를 한다면 지금 초신자들한테 아 너희 믿었지? 그러니까 의무를 져야 된다 하면 괴롭잖아요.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그러니까 지킬 수 있는 기본적인 것들이죠. 그런 것들을 지금 이거는 지키라. 이는 예로부터 각 성에서 모세를 전한 자가 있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 글을 읽음이라 하더라. 너희가 좋아하는 율법 얘기다. 이 부분도 그 중에서 기본이다. 이에 사도와 장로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는 유다와 실라더라. 그때 그 편에 편지를 붙여 이르되 사도와 장로된 형제들 안디옥과 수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에게 문안하노라. 그런즉 우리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우리의 지시도 없이 나가서 말로 너희를 괴롭게 하고 마음을 혼란하게 한다 하기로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 아끼지 않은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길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그리하여 유다 실라를 보내니 그들도 이 일을 말로 전하니라. 성령과 우리는 이 유기한 것들 외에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더니 우상의 제물과 피매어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 멀리할지라. 예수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 원하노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고 기본적으로 너가 음란한 생활을 계속할 수는 없다. 그거를 금하라 하셨죠. 근데 오늘 제가 아침에 들었던 고 조용기 목사님이 하신 그 정말 전설의 말씀과 일치합니다. 그 말씀에서 보시면 하나님을 믿으면 무슨 어쨌든 변화가 일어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기 싫어하는 이유가 뭐죠? 믿기 싫어한다는 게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술집으로서 잘 나가고 있는 사장이란 말이죠. 근데 이제 교회 다니게 됐어요. 교회 다니니까 전에는 그냥 손님들 북적북적하고 아유 왔어 왔어 한잔해 이 마신 게 너무 좋았는데 어느 날부터가 마음이 막 찔립니다. 그래서 이제 영적 전쟁이 시작되는 거죠. 너 이게 장사가 옳은 것이냐, 너가 하고 있는 행동이 옳은 것이냐, 이런 죄책감을 느낀다. 그러면 이거는 최소한 하나님의 사람이 맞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아유 하나님 뭐 믿는 거고 뭐 11조, 아이 11조는 뭐 이거 구약의 산물이야 뭐 11조 지금 이 세상에 어느 시대에 11조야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아유 그냥 아까 뭐 오전에 들었던 설교에서는 어떤 부자분이요, 아유 100달러면 뭐 충분하죠. 그 정도면 충분히 전 헌금 많이 하고 있는 거죠. 이 생각을 하는데 이거는 누군가에게 구걸을 주는 게 아니죠. 11조는 제 믿음의 상징입니다. 제 10분의 1을 주께 바칩니다가 아니고 모든 게 하나님의 것인데 그 중에 하나님의 것에서 하나님의 것에서 10분의 9나 저에게 주신다는 말씀이시죠. 에이 아닌 것 같은데요. 에이 말장난하지 마세요. 일은 내가 하는 건데. 근데 일은 내가 하는 건데 하는 당신께서는 하나님을 아직 제대로 아는 분이 아닐 겁니다. 일을 제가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이거는 정말 경험이 필요합니다. 기독교는 종교이면서 또한 경험의 종교입니다. 경험하지 않은 분들과 경험하신 분은 차원이 다르죠. 저도 진짜 수도 없이 노력했을 때가 있습니다. 야, 이번엔 정말로 내가 크게 한번 보여주지. 학생을 많이 모아야지. 그래, 나 TJ 할 수 있어. 내 경력이 몇 년인데 하고 정말로 애쓴 달은요, 별 볼 일이 없었고요. 주여 도와주십시오. 정말로 인내와 그리고 절제와 그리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 받은 은사를 총동원해서 학생들에게 예쁜 말로 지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여 도와주실 걸 믿습니다. 하는 달은요, 아무 광고를 안 해도 정말 뭐 맛집인 줄 알았어요. 학원에 줄을 서면서 등록을 하는 것을 봤습니다. 정말로 주께서 도와주시지 않으셨으면 이곳까지 올 수도 없었고 저 따위가 학생들에게 국어 수업과 그리고 주의 영성을 지도할 수 없었을 겁니다. 네, 하나님께서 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일은 어디 쓰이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데 일을 여기서 이제 좋아하는 율법 하는 사람들 물어봤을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그 10분의 1은 어디 쓰는 겁니까? 네, 제가 알고 있는 바로 말씀을 드리면 10분의 1 중에서 그 중에 또 10분의 1은 목사님께서 이제 사용을 하시고 목사님께서 사례비로 사용하시고 그러면 제가 드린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처음부터 정리하자면 10분의 9를 하나님께서 저를 주십니다. 10분의 9를 할렐루야. 그러면 10분의 1이 지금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 중에서 또 10분의 1은 목회자께서 쓰시고 나머지는 구제사역, 고아, 과부나 또 힘든 분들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이 돈이 없다면 교회는 돌아가지 않습니다. 교회가 교회에서 뭐 판매하고 물건 등등등등 그런 거 잘 보십시오. 예를 들어서 와 옥수수가 나왔네? 그거 사면요 교회에서 돈을 따로 쓰지 않아요. 어려운 자들 위해서 돕고 선교도 돕고 네 이러면서 전도를 하는 거죠. 저희가 그 돈이 아깝다고요? 네, 저도 처음엔 그랬습니다. 아이고 내가 얼마 번다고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려.
아니더라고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이게 역발상을 해보면, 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부어주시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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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끊어질 때는 분명 마귀가 막고 있는 겁니다. 왜 막고 있는지 아십니까? 빰빰 1, 2, 3. 이 방송 보시는 당신께서 너무 잘 되실까봐 마귀는 막습니다. 마귀는 바보가 아니에요. 얼마나 영리한 사람인데요. 네, 시련이 있다고요? 네, 마귀가요 너무 잘 되실까봐 막는 겁니다. 네, 잘 되지 않을 사람은 마귀가 막지도 않아요. 예, 막말로 생각해 보시죠. 마귀의 사람은요, 마귀가 냅둬요. 왜? 가만히 냅둬도요, 마귀가 야, 지독하다, 나도 저렇게 못할 것 같은데, 이런 짓을 서슴없이 해간단 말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 중에서 너무 잘 될 것 같은 사람은 마귀가 와서 막는다는 거죠. 저는 항상 그 일에 대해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30장 읽어보겠습니다. 네, 그들이 작별하고 안디옥에 내려가서 무리를 모은 후에 편지를 전하니 읽고 그 위로말에 기뻐하더라. 유다와 실라도 선지자라 여러 말로 형제를 권면하고 굳게 하고 얼마 있다가 평안히 가라는 전설을 듣고 형제들에게 받고 자기를 보내던 사람들에게 돌아가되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 유하며 수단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의 말씀을 가리키며 전파하니라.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 어떤가 방문하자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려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리를 떠나 함께 일하러 가자 한 자들을 데려가는 것이 옳지 않다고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이게 웬일입니까? 그 유명한 쌍콤비 바울과 바나바가 둘이 다퉜습니다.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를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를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이것이 이 다툼이 사실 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왜냐하면 A조는 구브로에서 전도를 하고요. B조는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저희가 가끔 그럴 때가 있습니다. 네, 셀 모임이 아니면 구역이 설정될 때, 우리 구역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근데 이번엔 또 셀 개편 또는 구역이 개편되는 거예요. 아, 너무 헤어지기 싫죠. 아, 우리가 어떻게 지금 자매처럼 지내고 있는데. 특히 권사님들은 세 마디, 말 세 마디 나누시면 할렐루야 하면서 친해지잖아요. 그런데 이게 찢어지게 된다는 거죠. 네, 저희는 인간적으로는 너무 서운합니다. 그리고 의견이 분분하기도 하죠. 하지만 이것도 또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저희만 모여서 그런 교회들도 있잖아요. 저희만 모여 자기들끼리만 모여서 우린 구원받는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요같이 상낙원이다. 너무 행복하죠. 너무 행복하죠. 전도가 전혀 없는 교회입니다. 전도가 없는 교회, 우리끼리 잘 되는 교회 들어가 보면 압니다. 저도 이제 이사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교회가 너무 멀어질 때는 이제 동네 교회를 다니기도 했는데 어느 교회는 들어갔는데 아, 이 교회는 전도할 마음이 없구나. 예, 전도할 마음이 없는 것까지는 좋은데 어떤 교회는 들어갔는데 새신자에 대해서 그냥 방관이에요. 방관. 우리끼리 잘 지내고 있으니까 너는 끼어들지 마라는 소리가 그냥 거의 귀에 들리는 듯한 교회가 있습니다. 근데 이는 잘못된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이제 어떤 음식점이에요. 손님이 들어왔을 때 인사도 안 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 마귀 사탄들도요, 꼭 얼마나 꼬실라고 이 지혜와 머리를 팽팽팽 돌려가면서 전도를 하는데, 교회에서는 전도는 둘째치고 들어오는 자기 발로 나 같은 죄인 살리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하고 교회에 들어온 그냥 제 발로 들어온 사람들조차도 케어하지 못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하나도 사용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교회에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시스템화도 돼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야, 우리 교회 정말 좋아, 우리 교회 정말 대단해, 이런 마음이 들어야 사람이 전도를 하지, 그냥 아유 오늘 주일이니까 왔습니다, 할렐루야 주여 할렐루야 갑니다, 이런 교회라면 이 전도가 안 되겠죠. 예, 코로나 핑계입니다. 코로나 중에서 부흥한 교회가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아이 코로나라서 난 전도할 수 없을 것 같아. 아닙니다. 하나님께 그 지혜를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사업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지혜를 안 주실 리가 없습니다. 네, 그 지혜를 받으셔가지고 네, 주변 분들, 가족들, 지인들 전도 많이 하시고 천국의 상급과 천국의 등수가 쫙쫙쫙 올라가는 오늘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 또 건강하시고요. 지방에 계신 아니면 비 피해를 입은 지역에 사시는 지인이나 분들에게 카톡이나 전화하셔서 안부를 물으시면서 할렐루야 주께서 도와주실 거야 힘내 하면서 조금의 뭐 기프티콘 그런 선물 등등 있습니다. 뭐 돈 10,000원도 안 들지 않습니다. 그런 거, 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데 사실 돈이 드는 게 아닙니다. 마음과 약간의 시간이 들죠. 마음과 약간의 시간을 투자하신다면 그 누구도 지나가는 사람이라도 정말로 구원에 이르게 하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럼 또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할렐루야. 반드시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사랑합니다.